어, 안녕하세요, 형님.
그래, 안녕. 야, 너 옷이 왜 이렇게 멋있냐?
왜요?
오, 멋있다.
아니에요.
정우성.
우리야 삼촌.
오, 정우성.
안녕하세요, 해야지.
우리야, 아빠 정우성 닮았다.
안녕하세요.
어? 마스크 벗고 눈 피하지 말고. 어.
고맙습니다.
어. 딱 있어가지고 말이 많이 했더만.
오, 깜짝이야.
아, 여기 가족분들은 맨날 늦네요.
아니,
제주도, 제주도에서부터.
뭐야?
예.
핸드폰도 안 갖고 왔어.
오, 깜짝 놀랐네.
잘 있었습니다.
이것도 짱, 이거.
나 어디 저기 내가 앉을까? 뭐라고? 터닝 메탈 엄마 가방에 넣었어. 여기 하나 있잖아.
넌 그냥 먹게?
아니요, 저 나물, 나물 줄게요.
어.
아,
다, 다 계획이 있었구나.
네, 그럼요.
<laughs>
우리 집에 가서 쇼 한번 할 거야.
이런 건 엄마 아빠 시키자. 아니야. 뭐 하는 거야?
예, 사진 찍지 우리야, 우리야. 좋아요, 구독, 꾹.
좋아요, 구독 한번 해봐.
한번 해줘봐. 시작.
우리야.
좋아요.
<laughs> 뭐 하는 거야? 아니, 야, 야, 진아, 진아, 진아.
쳐다보면서. 우리야.
우리야, 좋아요, 구독 한번 해봐.
좋아요, 구독, 꾹.
좋아요, 구독. 좋아요, 구독.